그야말로 무대 난입이네요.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틴탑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근데 손에 뭐를 들고 오셨다고.
응원 선물이죠. 저희 네, 형들.
선물! 어떤 선물인가요? 파스!
네, 이거 파스
파스 필요하신 분 있어요, 저 끝에.
네, 저.
우리 찬용 씨. 여러분, 우리 찬용 씨 허리 다친 거 알고 있어요? 아, 알고 있구나. 자, 그러면 허리에 붙이는데 배까지 시원하게. 뒤돌아서 붙여달래요.
보여주면서 붙여줘요.
어떡하지? 어떡하지?
뒤돌아. 그렇지. 섹시하네요.
아, 여러분, 지금 사진 찍으셔야 돼요.
괜찮은데요?
지금, 지금. 아,
제대로 좀 붙여주실래요?
와, 고맙습니다.
화이팅!